안녕하세요, 피니셔클럽입니다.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베뉴 엑스원과 같은 가민의 웰니스, 피트니스 라인 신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가민 제품을 선택할 때는 러닝이나 철인 삼 종 등의 활동 기능에 좀 더 초점을 둘지, 아니면 예쁜 디자인과 건강 분석, 수면 분석 등의 건강 기능에 더 초점을 둘지 고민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선택하신다면 이 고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지피에스 스마트워치 베뉴 포를 소개합니다. 베뉴 포 제품은 사십오 밀리미터와 사십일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됐습니다. 시계 제품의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제품 본체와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베뉴 라인업은 세련되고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는 편인데요. 디자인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제품을 보자마자 알 수 있는 변화는 바로 버튼입니다. 버튼이 세 개에서 두 개로 바뀌었어요. 이전에 베뉴 쓰리 제품과 사용 방법도 달라졌겠죠. 그리고 베뉴 쓰리 제품처럼 베젤이 메탈인데요. 베뉴 쓰리와는 다르게 케이스 그리고 러그까지 메탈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뒷면 커버는 강화섬유 폴리머 플라스틱입니다. 오 세대 심박 센서를 사용했습니다. 포러너 구칠공처럼 심전도 ECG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시려면 먼저 가민 커넥트 앱을 이용해서 해당 기능을 활성화해 주셔야 합니다. 커넥트 앱 우측 하단에 자세히 건강 통계, 그 아래에 ECG 메뉴가 있습니다. ECG 메뉴를 찾을 수 없다면 커넥트 앱을 업데이트 해주시고 스마트폰과 베뉴 포를 페어링 해주세요. 베뉴 포와 페어링 하신 후에 커넥트 앱 우측 상단에 장치 이미지를 선택해서 ECG 앱 설정을 마무리해 주셔야 합니다. 커넥트 앱의 지시대로 수행하시면 ECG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베뉴 쓰리랑 다른 게 여기 우측 하단 버튼 누르면 원래 설정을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이번에 flashlight 기능이 탑재됐는데 베뉴 엑스원하고 똑같이 flashlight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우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컨트롤 메뉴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설정이 없다고 당황하실 필요가 없고요. 여기 편집 들어가셔가지고 추가해서 설정을 찾아서 추가해 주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메뉴 제거하실 수도 있고요. 와이파이 설정이나 기타 내용들은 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베뉴 같은 신제품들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사고 감지 기능도 제품 페어링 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가민 베뉴 포 제품은 사십오 밀리미터와 사십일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색상은 베젤과 밴드 색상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별로 다시 말씀드리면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은 slate black, silver, silver gray, silver citron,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은 lunar gold bone, silver periwinkle, slate black 이렇게 각각 사이즈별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습니다. 제품 사이즈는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이 가로 세로 사십오 밀리미터, 두께 십이 점 오 밀리미터에 일 점 사 인치 렌즈를 사용했고요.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이 가로 세로 사십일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두께에 일 점 이 인치 렌즈를 탑재했습니다. 사십오 밀리미터는 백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이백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는 백십 밀리미터에서 백칠십오 밀리미터의 손목 둘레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디스플레이는 코닝사의 고릴라 글래스 쓰리를 사용했습니다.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이 사백오십사 제곱픽셀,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이 삼백구십 제곱픽셀의 디스플레이 해상도를 구현했는데 전작인 베뉴 쓰리와 해상도는 동일합니다. 물론 둘 다 밝은 디스플레이를 자랑하지만 화소수도 같고요. 베뉴 포가 좀 더 밝은 디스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무게는 밴드 포함 사십오 밀리미터가 오십육 그램, 사십일 밀리미터가 사십육 그램입니다. 파이브 에이티엠 오기압 방수를 지원합니다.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음성 명령 기능과 폰 어시스턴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음악이나 알림도 시계를 사용해 바로 들을 수 있겠죠. 러닝 실행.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했습니다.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이 최대 십이 일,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이 최대 십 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오디, Always On Display를 사용하시면 각각 최대 사 일, 삼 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제품 모두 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밴드는 두 제품 모두 실리콘 밴드를 기본 제공하는데 표준 퀵 릴리즈 밴드를 사용했고요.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이 이십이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이 십팔 밀리미터 퀵 릴리즈 밴드를 사용했습니다. 교체가 매우 쉽습니다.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이 이렇게 이십이 밀리미터. 밴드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이 이렇게 십팔 밀리미터 퀵 릴리즈 밴드를 사용했습니다. 위성 정보는 지피에스, 글로나스, 갈릴레오, 큐제트에스에스, 베이도 이렇게 다섯 개의 위성 정보를 사용합니다. 최적의 위성 정보를 자동으로 수신하도록 셋아이큐 기술을 함께 사용합니다. 여러 위성을 동시에 사용하거나 지피에스만 사용하실 수 있고 여러 개의 주파수를 사용하는 multiband 역시 사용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위성 정보를 끄거나 지피에스만 쓰거나 위성을 여러 개 쓰는 멀티 시스템, 그리고 여러 개의 위성과 밴드를 함께 사용하는 멀티 시스템 플러스 밴드. 베뉴 포에서 지원하는 기능, 특히 새로 담긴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베뉴 포에는 LED 플래시라이트가 탑재됐습니다. 방금 전에도 잠시 보여드렸는데요. 기본 설정은 하단에 백 버튼, 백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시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터치 패널을 이용해서 색상이나 밝기도 조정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대로 쓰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설정에서 단축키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바꿔서 사용하시면 돼요. 스타트랑 백 버튼 같이 누를 수 있고 백만 길게 누르거나 스타트만 길게 누르거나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백 버튼 길게 누르면 이렇게 flashlight가 활성화되게 돼 있죠. 야간 러닝 하실 때 좀 더 안전하게 달릴 수 있게 라이트를 점멸하도록 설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라이트 색상도 적색이랑 흰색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시면 라이트가 점멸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전에 비보 액티브 식스 제품 소개해 드릴 때 안내해 드린 기능인데요. 수면 필요량, 내일 운동 일정, 다음 알람 등의 지표를 통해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이브닝 리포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위젯에 보시면은 라이프스타일 로그라는 새 기능이 생겼어요. 네, 요거는 가민 커넥트하고 페어링이 필요한데 아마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사양이 지원되는 제품은 다른 제품들도 지원을 할 것 같습니다만 우선은 베뉴 포를 통해 먼저 공개됩니다. 수면이나 식사 패턴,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등을 위젯이나 가민 커넥트 앱을 이용해서 기록하고 추적해서 건강 상태의 변화를 확인하는 기능이에요. 네, 커넥트 앱을 통해서 먼저 설정을 해줘야 하는 것 같아요. 몇 가지 설정을 추가해주고 그다음에 기간별로 해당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고요. 이렇게 어떤 종류의 술을 몇 회 먹었냐 이렇게 저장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상태와 수면 동기화 기능도 제공하는데요. 제품을 삼 주 이상 착용하고 수면을 하셔야 합니다. 이 기능은 이후에 따로 소개해드려 볼 텐데요. 사용자의 수면이 현재 신체 리듬과 잘 맞춰서 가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제품이 모니터링한 건강 지표를 바탕으로 추천하는 수면 시간과 사용자가 실제로 수행한 수면 시간의 차이를 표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에서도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베뉴 쓰리까지는 지원하지 않았던 기능이에요. 베뉴 포에서는 철인 삼 종 활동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혼합 트레이닝 세션 기능을 제공하는데 가민 커넥트에서 여러 개의 활동을 미리 설정할 필요 없이 여러 종류의 활동을 함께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이록스 같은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러닝 기능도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포러너 구칠공, 오칠공 제품에 새롭게 들어갔던 타이밍 게이트 기반 자동 랩 기능과 종료 지점 제한 기능, 트랙 자동 감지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맹이신 분들이나 야간 시력 보호 등 기타 색상 조정이 필요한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색상 전환 필터 기능도 탑재했습니다. 이거는 디스플레이 메뉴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설정에서 접근성 메뉴로 들어가시면 색상 필터가 있어요. 그레이스케일로 하면은 이렇게 모노로 화면이 바뀌죠. 색상이 아예 빠졌죠. 그레이스케일 뿐만 아니라 적록 색맹, 색약, 청황 색맹 이렇게 해당되시는 사안에 따라서 필터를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성 워치 페이스 기능이 있습니다. 워치 페이스 상태에서 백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날짜와 시간 등의 워치 페이스 내의 데이터들을 음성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다시 설정 메뉴 들어가셔서 접근성, 여기 음성시계 화면이라고 있어요. 시간과 날짜만 표시할 건지 전체 시계 화면을 표시할 건지, 네, 활동 중이 아니고 시계 화면에서 우측 하단 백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하면 된다고 합니다.
오전 열한 시 십삼 분. 걸음수 구십육 보, 목표 칠천오백 보. 바디 배터리 육십구. 날씨 청명 이십삼 도, 최고 이십육, 최저 이십일. 배터리 사용 가능 시간 사 흘. 중고강도 운동 시간 백이십칠 분. 오늘 영 분.
그리고 제품을 처음에 구매하시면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몇 개의 기능이 제대로 수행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수령하시고 바로 업데이트 가능 여부 확인하셔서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이때는 스마트폰이랑 페어링만 하셔서 블루투스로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빠른 업데이트 진행을 위해서 제품을 와이파이에 연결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품 가격은 사십오 밀리미터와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 모두 칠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더 스마트해진 수면 건강 모니터링과 스포츠 기능, 그리고 음성 지원 watch face와 LED 플래시라이트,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출시된 가민의 프리미엄 지피에스 스마트워치 베뉴 사. 피니셔클럽 가민 스마트 스토어, 가민 브랜드샵 디디피점, 석촌점, 홍대점, 그리고 강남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피니셔 클럽에서 가민 제품 구매하시면 제품 보호 필름도 부착해드리는 거 아시죠? 가민 브랜드샵에 방문하시면 제품 직접 시착해 보실 수도 있고 매니저분들의 친절한 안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니셔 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be finisher.